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리플은 밤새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삼천삼백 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이미 제가 한참 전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시기는 조금 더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의 상승은 본격적인 반등이 아니기 때문에 곧 재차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 리플 swell, 자, 이천이십오 swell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자, 무슨 큰일이 날 것처럼 추세가 전환될 것처럼 얘기를 한 영상들 상당히 많았죠. 자, 이벤트라든지 뉴스 하나가 가격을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추세를 바꾸고 찐반등을 시킨다든지 진짜 하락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뉴스는 핵심 뉴스여야 되고요. 이 핵심 뉴스에 속하는 것은요, 시장 구조라든지 시장 정책에 영향을 주는 거시적인 경제라든지 정치적, 정책적 변화만이 여기에 속하고요. 그 외 것은 개별적인 호재 같은 것들은요, 실제로 가격을 움직이지는 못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아직도 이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시장을 움직이는 메커니즘과 어떤 뉴스가 그리고 어떤 이슈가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지 조금 더 깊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분명히 제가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어제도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제 영상 남아있으니까요. 어, 이전 영상 한번 보시면 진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지 아실 거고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하셔서 더 늦기 전에 제대로 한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중요한 공지사항 몇 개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리플 어, 잠시 횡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렇고 어, 그제도 그렇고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겁먹지 마시라는 말씀 드렸고요. 잠깐 반등이 나오더라도 찐 반등이 아니니까 자, 여기서 마음을 놓으시거나 무리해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증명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왜냐면요. 자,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살짝 반등했다가 자, 이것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말씀드렸죠. 일시적인 반등이고요. 다시 또 눌렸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가 이런 모습들이 반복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라도 자, 이렇게 올라간다고 마음을 놓거나 너무 기뻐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다시 또 반등할 거니까 너무 불안해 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점차 고점과 저점이 낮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언제까지? 십일월 중순은 돼야 된다. 진짜 반등이 나오려면 이 정도는 돼야 하고요. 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냐면요. 이 정도 되면은 아무래도 셧다운이 종료가 될 수 있기 때문이고요. 하다못해 종료가 안 되더라도 종료 시점이 가까워지면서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번 주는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번 주는 그래서 부족한 수량을 메꿔주는 추가 매수 기회 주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요, 다음 주 되면은 방금 말씀드린 셧다운 종료 기대감이라든지 실제로 셧다운이 종료됐을 때 시장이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보다도 가격이 높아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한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한 공지 첫 번째 말씀드리면요. 자, 여기 위에 있죠. 아, 화면에서는 안 보이는데요. 자, 공지사항에 보시면요. 업비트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요. 케이뱅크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열 시간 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점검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는 업비트의 입출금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리 여러분들께서는 혹시라도 또 저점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를 해야 되니까요. 미리 원화를 거래소로 입금을 시켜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미리 하셔야 되고요. 자, 일요일 날 갑자기 폭락이 오면요. 자, 이때 어떻게 보면 마지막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일요일 날 영 시부터니까요. 토요일까지 입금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공지사항이었고요. 제가 몇 가지 공지사항 더 드릴 거니까요. 계속해서 영상 잘 봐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난 조정이 있고 나서 살짝 반등이 일어났죠. 자, 이 반등은 자, 이 구간을 살짝 돌파를 하긴 했는데요. 피보나치 영 점 육이팔 레벨에서 지속적인 저항을 맞고 내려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다시 어, 지지를 받고 살짝 지금 자, 살짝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자, 영 점 삼팔이 또는 영 점 육이팔 레벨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조정이 나올 수 있겠고요. 자, 어쨌든 지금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재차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어, 여러분들께서 잘 염두를 해 두시고요. 제가 본격적인 상승, 자, 이제는 진짜 본격적인 반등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차트 이 기술적 분석은 대략적인 어떤 흐름을 보기 위해서 보조적으로 판단하는 어떤 도구지 정확하게 이 가격대까지 간다 안 간다 이것을 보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슈, 뭐 이벤트, 자, 이런 것들이 왜 가격을 결정짓지 못하는지 말씀을 드리면요. 물론 아주 약간은 영향이 있겠죠. 자, 이거 원칙은 여러분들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개별 종목들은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더라도 시장 분위기에 종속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이 지금 하락 추세면요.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어도 그 호재가 반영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장 분위기를 지금 좌우하는 것은 비트코인이죠. 왜냐? 비트코인이 시총이 제일 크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완전히 성숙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에 대한 신뢰입니다. 지금 신뢰를 쌓고 있는 중이고요. 이 신뢰를 평가하는 척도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들은 비트코인을 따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자, 뉴스나 자, 이슈 뭐 이런 것들은요. 자, 여기에 종속되기 때문에 사실상 아무리 좋은 호재, 뭐 파트너십이 됐다, 뭐가 됐다, 뭐 이런 뭐 이천이십오 년 스웰 뭐 어디서 뭐가 됐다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도 가격이 그런 뉴스 그런 호재로는 가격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왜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것 때문이고요. 그렇다면은 시장 분위기를 바꾸는 뉴스나 이슈 같은 경우는 가격을 움직이겠죠. 개별 호재가 아니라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이슈나 뉴스가 결국은 가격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거냐면요. 시장에 대한 정책의 변화라든지 거시적 경제 변화라든지 자 이런 거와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암호화폐에 관련된 정책 그리고 금리, 통화정책 이런 것들이 시장 분위기를 바꾸고요. 그렇게 바꿔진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움직이고요. 개별 종목들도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다방면으로 정보 수집과 분석을 해야 되고요. 또 거시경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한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요, 단순히 그냥 뉴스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 찾기도 쉽고 그냥 나와 있죠. 자극적이기도 하고 자 이런 것들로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맞을 리가 없겠죠. 이런 거는 알 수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렇게 뉴스 몇 개 가져와서 대박 난다, 이제 뭐 본격적인 상승이다 얘기를 하는데 가격이 그렇게 안 가죠. 그러면은 사람들은 또 실망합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뉴스도 이렇게 좋은 일들이 있는데 가격은 왜 오히려 떨어지냐, 리또속이다. 자 이렇게 분위기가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 이런 사람들 하수라고 하죠. 이런 사람들 때문에 리플에 대한 제대로 된 투자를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개별 종목에 대한 호재들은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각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현재 가격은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요. 시장 분위기가 좋아졌을 때 이 개별 종목이 어디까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지, 또 자 원하는 만큼의 가격이 오는 시기를 얼마만큼 빨리 땡길 수 있는지 그와 관련된 거죠. 이 펀더멘탈이 올라간다는 것은 즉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런 개별 호재들이 영 쓸데없는 건 아니고요. 현재 가격에 있어서는 어떤 힘을 발휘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올라갈 때 그만큼 가치가 더 올라가 있다면 더 많이, 더 빨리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지금 당장 어떤 추세를 바꾸고 이런 것은 시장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웬만한 호재가 아니면 개별 종목의 호재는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물론 이런 건 있죠. 예를 들어서 블랙록이 엑스알피에 투자를 시작했다. 이것은 자, 리플에게만 해당되는 호재가 아니라요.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적용되는 호재입니다. 왜? 블랙록은 전통금융의 상징이죠. 자, 그런 대표적인 전통금융 투자회사가 암호화폐에 투자한다라는 그런 상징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고요. 자, 엑스알피 가격 또한 움직일 수 있는 호재죠. 자, 이런 거와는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뭐 이천이십오 년 뭐 스웰, 자, 어디 뭐 아프리카와의 파트너십 뭐 이런 거는요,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한 구분들 잘 하셔야 되고요. 시장을 좀 크게 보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개별 종목에 대한 펀더멘탈에 대한 학습이라든지 스터디는 꾸준히 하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자, 펀더멘탈이 자, 어느 정도 되는지, 자, 펀더멘탈의 크기를 알아야 자, 어느 정도 가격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자, 우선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꼽고 있는 것은요, 바로 미국의 셧다운 종료고요. 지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신뢰가 약간 무너졌죠. 왜냐? 자, 시월이면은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승인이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확 바뀌면서 불장 분위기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가 셧다운으로 인해서 어쨌든 꺾였죠. 잘 해야 이제 십일월 달, 이번 달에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겠죠. 자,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결국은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투심입니다. 투자자들이 시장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 투심이 많이 낮아진 상태죠. 자, 투심이 낮아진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셧다운으로 인한 이티에프 승인 지연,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자, 연준의 이 정책이 금리 인하는 하긴 했는데요. 이 금리 인하 자체가 매파적인 금리 인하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부로 자, 큐티 양적 긴축을 종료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이 양적 긴축을 종료하겠다라는 얘기가 곧바로 큐이 양적 완화를 하겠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자, 이것은 절대로 아니고요. 잘못된 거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내용이 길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게 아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에 있어서 금리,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일단 높은 상태고요. 그리고 양적 긴축 종료는요, 실제로는 양적 완화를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양적 긴축을 질적으로 바꾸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결론만 우선 말씀드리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시장 분위기, 투심이 굉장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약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뭐 여기에다가 자, 미중 간의 갈등 또한 급한 불만 껐지 실제적으로 어떤 핵심적인 사안에 대한 협의를 했다든지 서명을 했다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죠. 이런 부분 또한 불확실성을 올렸기 때문에 투심이 상당히 약해졌죠. 자, 이런 영향들로 인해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이런 거고요. 일단 셧다운이라도 종료되면서 그나마 조금 분위기를 살짝 반전시킬 수 있는 어, 계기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이런 것들은 남아있기 때문에요. 셧다운 종료 전후로 해서 분위기를 잘 봐야 됩니다. 호재가 연달아 겹쳐서 시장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릴지 아니면 찬물을 끼얹을지, 그에 따라서 자, 반짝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비중을 또 줄여야 되는지, 자, 이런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곧 올 거고요. 자, 한 가지 긍정적인 소식은요. 제가 다음 주에 그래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셧다운 종료 시점에 대한 폴리마켓의 이 결과를 보면요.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일까지 셧다운이 이어질 것이다라는 결과치가 나왔는데 지금은 십사일로 줄었습니다. 자, 보시면 가장 확률이 높은 예측치는요, 여전히 십육 일 이후에 셧다운이 종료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가장 높지만요. 다른 의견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는 자, 십사 일로 결과치가 어, 도출이 되면서 아무래도 전보다는 조금 빨라지고 있다. 왜냐? 트럼프도 핵 옵션이라는 강경 발언을 쏟아내면서 연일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항도 운행의 차질을 빚기 시작하면서 이 여론에 대한 압박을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된다면 셧다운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다고 봐야 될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쨌든 다음 주, 다음 주 십삼 일은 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자동 승인 효력이 발생하는 날이죠. 자, 이 전까지 에스이씨에서 어떤 코멘트가 없다면 지난 이십팔 일에 승인되었던 솔라나와 라이트코인, 헤데라 같은 경우처럼 출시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가능성이라고 말씀드렸죠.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된다 하더라도 뭔가 지위가 불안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 승인된 이후에도 에스이씨가 수정을 요구하거나 중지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셧다운이 빨리 종료가 되고 에스이씨의 제대로 된 심사를 거쳐서 출시가 되어야 뒤탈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어쨌든 이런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서 또 중순에 십일월 중순에 셧다운이 종료되면은 분위기가 살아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자, 셧다운 장기화로 인한 불안감과 실망감으로 인해서 쭉 시장이 눌렸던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종료 기대감으로 전환이 되면서 반등할 여지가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번 주 주말을 기점으로 혹시라도 조정이 나오면 어쩌면 이게 지금 가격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어 제가 미리 자, 일요일에는 입출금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토요일까지 입금 마무리하시고 내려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에 촘촘히 그물을 던져 놓으시고 그렇게 부족한 수량 마지막으로 채워가신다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상황이 또 바뀌게 되면 이런 관점은 또 바뀌겠죠. 그러면 또 제가 어떻게 바뀌었다, 왜 바뀌었다, 자, 이런 설명 드릴 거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 추가적 제 영상 꼭 챙겨봐 주시길 바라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시간이 지나서 좋아지는 게 있고요. 시간이 지나서 악화되는 게 있겠죠. 하지만 이번 케이스는 시간이 지나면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불안해하지 마시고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차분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껏 그렇게 하셨던 대로 대비하시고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기 어렵죠. 자, 따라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제대로 된 대응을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런데 사람 많고 알람 울리는 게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같이 대응할 수 있고요. 소통방 입장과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 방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절대 걱정하실 일 없습니다. 제가 어, 리플 투자를 비롯해서 암호화폐, 자, 코인 시장 자, 당분간은, 자, 한동안은 어렵겠습니다. 자, 사이클 끝났으니까 잠깐 발 뺐다 다시 들어가시죠 라고 신호 드릴 거니까요. 그 전까지는 절대 불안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리플 어쩌면 수익화 매도의 시기가 조금은 빨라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꾸 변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리시고 힘드실 텐데요. 자, 이런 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매도에 대한 시기, 매집에 대한 시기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제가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요. 투자의 마무리는 매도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사항이지만 매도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시기죠. 제가 여러 시그널을 통해서 최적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해서 문자 안내를 드릴 건데요. 대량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 제가 이용하고 있는 문자나라 사이트입니다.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사백 분씩 열네 그룹이니까 오천육백 분 정도 되시는데요. 조금 더 늘어날 겁니다. 이분들은 머지않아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겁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다가올 대폭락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집 문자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이런 문자를 받게 되실 건데요. 현재 매도 가격 구간과 매도 비중은 매도 직전에 결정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매도 시기까지 일만 명 정도가 천만 원씩 뺀다고 했을 때 일천억입니다. 갑자기 빠지면 가격에 영향이 크겠죠. 따라서 동참하지 않으시면 혼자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한 번씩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리플 엑스알피 일 차 매도 문자 신청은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최종 마무리 매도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리플 엑스알피 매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리플 보유자분들은 모두 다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리플을 보유하지 않으시더라도 신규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때 같이 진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 어떤 가격에서 매도가 되는지 확인하실 겸 해서 신청을 해주셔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공지 또 해드릴 건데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어, 게릴라 단타, 자, 주말이죠. 주말에만 하는 게릴라 단타. 자, 첫 번째 주 버추얼 프로토콜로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고요. 지난주였죠. 미나 통해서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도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제가 미리 공지를 드렸어야 되는데, 어, 어제 제가 저녁에 영상을 못 올려드리는 바람에 급하게 다시 공지를 드립니다. 주말 게릴라 단타 참여하실 분은요, 자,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자, 문자로 참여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제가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선착순으로 백 분만 해드릴 겁니다. 백 분 신청이 되면은 마감을 할 거고요. 자, 그렇게 해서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자, 뿐만 아니라 평일날 진행하는 백일의 기적 같은 경우도 오늘 아직은 매도가 안 되었는데요. 곧 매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는 미나 추천해드렸고 십오 점 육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자, 현재까지 육백오십만 원 조금 넘게 모았고요. 자, 오십만 원으로 육백만 원이 넘었으니까 일단 수익률로 봐서는 천 퍼센트는 달성을 했죠. 자, 잠깐 보시면요.
십일월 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미나 추천드렸습니다. 여덟 시에 추천 예고 드렸고요. 오늘은 평상시보다 매도가를 높게 드릴 예정이라서 어, 추가 공지를 꼭 확인하시라고 당부도 드렸고요. 그렇게 해서 여덟 시 십 분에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드렸고요. 오후 한 세 시 한 삼, 사십 분 정도 됐을 때, 어, 펌핑이 살짝 나왔다가 눌렸다 다시 펌핑이 나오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이백육십 원 돌파를 하면서, 어, 우리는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도 어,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요. 어쨌든 저희는 충분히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십오 점 육 퍼센트 수익 내고 마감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풀 통해서 십사 점 사 퍼센트 수익 받았었죠. 그렇게 해서, 어, 어제 오늘 모두 안전하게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왔습니다. 내일은 백일의 기적 이십이 일차고요. 오늘 수익 축하드리고요. 내일 이십이 일차 때 뵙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어제 추천드렸던 미나 차트에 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자, 그대로 문자 드렸고요. 자, 시간을 보시면 자, 이때쯤에 매수 추천드렸고 그리고 이때 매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아직까지 별 사고 없이 백일의 기적 잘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페이지 수가 엄청 많죠. 그 전에 제가 일 기부터 시작했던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없는 말 하지 않고요. 또 자, 이런 거 한두 개 갖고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 헛소리 하지 않습니다. 전직 기수 같은 경우 백일의 기적 삼 기는 팔월 십구일 일 일차 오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삼십일 일차에 천오백칠십칠만 원 모았고요. 이 기 때는요, 칠월 일일에 일 일차로 시작해서요, 삼십 일차에 천칠백육십오만 원 모았습니다. 자, 보시면 보통 십 퍼센트 수익률이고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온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이 시트에 적어놓은 것들 다 허투루 적어놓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몇 개 확인해 보면요. 지난 구월 이십구일 날 추천드렸던 드리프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제 휴대폰이고요. 제 전화번호도 문자 나라에 등록을 해놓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문자를 받아보면서 문자가 잘 가는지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보시면요.
구월 이십구일 백일의 기적 삼십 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어, 오늘은 저녁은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전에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자, 여덟 시 십 분쯤에 구월 이십구일 드리프트 추천을 드렸고요. 잘 보시면 자, 이십구일 여기죠. 시간을 보시면 여덟 시 십 분. 자, 이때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 체결 확인한 이후에 매도되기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백일의 기적 삼십 일차 종목으로 드리프트 추천드렸습니다. 어, 오늘 중간 영상을 조금 늦게 찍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약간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드리프트 매수가 천백십오, 매도가는 천이백십오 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천팔십사 원 드렸고요. 자, 추천 기록 그리고 매도 되기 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잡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중간에 사기 오리엔테이션 문자도 보내드렸었고요. 그리고 삼 기 어, 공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공지를 좀 많이 했는데요. 제가 잘 안 보내는 이 엠엠에스 문자까지 이 비용이 좀 더 들죠. 이 문자까지 오늘은 두 개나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후에 드리프트 매도가 완료돼서 수익 축하 문자까지 드렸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더 볼까요? 자, 최근에 좀 핫했죠. 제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로지는 이십구 일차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고요. 백일의 기적 이십구 일차 종목으로 제로지 추천드렸습니다. 제로지 같은 경우 매수가 오천육백오십 원, 매도가 육천이백 원 드렸고요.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 드렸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셨죠? 제로지 같은 경우도 매도되기 전에 타점 영상 드렸고요.
구월 이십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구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화면이 작아서 조금 더 키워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제로지 추천.
자, 보셨죠? 여덟 시 추천 예고, 여덟 시 십 분에 매수, 매도 손절가 한꺼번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구 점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마찬가지로 잘 나왔고요. 자, 조금 더 쭉 올라가서 한번 중간에 한번 볼까요? 자, 구월 십육일 날 있었던 에이더블유이 한번 보겠습니다. 백일의 기적 이십일 일차 종목으로 에이더블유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이더블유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가 수익 내고 나왔던 종목이죠. 자, 한 차례 이렇게 급등 후에 지금 현재, 자, 보셨죠? 자, 이때도 그렇고요.
구월 십육일 백일의 기적 이십일일차 수익인증 영상입니다. 자, 오늘 자 조금 키워드릴게요. 자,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에 추천 예고 문자 드렸고요. 여덟 시 삼십 분쯤에 매수 매도 손절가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중간에 잠깐 한 열 시 좀 넘어서, 어, 순간적인, 어, 급등이 나면서 저희 매도가까지 살짝 찍고 나왔는데요.
보셨죠? 오후에 자, 열두 시 조금 지나서 매도 완료 문자까지 자, 이렇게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끝이 없이 올라가죠. 자, 시간 관계상 지지난 기수까지만 잠깐 보여드리고요. 자, 삼 기 처음 시작할 때 기억이 나는데요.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진행되고요. 현재 사 기를 진행하고 있지만요. 앞으로 저희 채널이 백만 명 구독 달성될 때까지 오 기, 육 기, 칠 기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소액으로 안전하게 꾸준히 단타 수익을 보실 분들은 백일의 기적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단 백일의 기적은 신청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대기가 길어질 수 있으니 대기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도 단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백일의 기적 참여를 못하시고 대기하고 계신 분이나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영상 뒷부분에 소통방 입장 방법이 있으니 확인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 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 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피디에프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큐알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신청하시는데 불편하지 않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